서북공심돈. 화서문 바로 옆에 자리 잡고 있는 서북공심돈은 중국 성곽의 축성 원리를 따라 치에다 돈을 설치하였다. 성벽의 일부를 약간 밖으로 돌출시켜 치를 만들고 그 위에 벽돌로 3층의 망루를 세우고 꼭대기에는 단층 지붕의 포사를 설치하여 군사들이 머물 수 있도록 하였다. 공심돈은 주변을 감시하고 공격하는 망루로 속이 빈 돈대라는 뜻이다. 수원 화성에는 세 개의 공심돈이 건축되었는데 동북 공심돈과 서북 공심돈 두 개가 남아있고 팔달문 옆에 있는 남공심돈은 복원되지 않았다. 공심돈의 높이는 망루 꼭대기의 단층 기와 건물까지 하여도 전체 높이는 약 13m에 불과하지만 주변이 넓은 평지인데다 옆으로는 성벽이 낮아서 더욱 높아 보인다. 조선 후기의 모습을 거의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서북 공심돈은 옆에 있는 화서문과 함께 수원 화성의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.